보통 어디 봐요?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아, 그래.
예, 현역 때는 너무 딱딱했어요?
좀 딱딱한데.
저 학원 진짜 많이 옮겨 다녔는데 그냥 합격자가 <laughs> 많길래. 안녕하세요.
네.
저는 건국대학교 커뮤니케이션 디자인학과에 합격한 25학번 유시우입니다.
합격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저는 일단 수능 공부할 때 독학재수 학원에 들어갔는데요. 제가 현역 때 국어가 정말 약했기 때문에 국어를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재종보다 독학재수 학원에서 스스로 공부하는 게, 재종은 수업이 있으니까 자습시간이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독학재수 학원을 선택했고, 탐구는 약간 수업을 들을 만큼 제가 부족하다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부족한 부분만 인강으로 채우기에도 독학재수 학원이 적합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면비례랑 색조합, 제시어 이렇게 세 가지만 신경 쓰면서, 건대는 제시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시어가 딱 느껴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딱 봤을 때 제시어가 느껴질 수 있게끔 그리려고 노력은 했습니다. 주제어는 리듬이었고요. 화선 4가지랑 전개도가 나왔는데, 제가 아침에 스케치를 뜬 게 있었는데 제시어를 율동감으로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율동감이랑 리듬 되게 비슷하다고 생각해서 아침에 선생님께서 율동감이 느껴지려면 점재들이 작고 크고가 반복되면서 점진적으로는 커질 수 있게 이걸 약간 강조했던 게 떠올라서 그 부분을 가장 신경을 많이 썼고요. 면비를 약간 시원하게 잘 쓰지 않았나. 채색할 때 주변에서 정말 눈 아플 정도의 형광색들이 남발을 하는 걸 보고 차분하게 깔끔하게 그리면 제 그림이 돋보이겠다 싶어서 최대한 깔끔하게 그리려고 했습니다. 제가 학원을 정말 많이 옮겨 다녔는데요. 저희 학원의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건 강평하실 때 그림 하나하나마다 문제점을 보완할 수 있게 잘 피드백을 주시는 것도 만족스러웠고, 그림 실력을 단지 올리려는 게 아니라 합격을 위한 그림을 그릴 수 있게 어떤 학교는 뭐가 중요하고 어떤 학과는 이게 중요하고 이걸 확실하게 얘기해 주셔서 그림 그릴 때 약간 많이 헤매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이버 카페에도 그림이 엄청 많아서 좋았습니다. 제가 감정 기복이 진짜 엄청 심해가지고 그림 한 장 한 장마다 맨날 우울해했다가 좋아했다가 그랬는데, 이게 입시는 약간 장기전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안 좋다는 걸 깨닫고 어떻게 해결했냐면, 일단 집에서 맛있는 걸 먹고요. 다음 그림은 1등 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푹 잤어요. 이게 정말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진짜 제일 중요한 게 그림 한 장 한 장에 너무 기뻐하거나 또 너무 좌절하지 않았으면, 한 장 망치면 그냥 다음 건 1등 하면 되지, 이런 마인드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맛있는 걸 많이 먹고 잠 푹 자는 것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laughs>